예배의 세 가지 요소. 마틴 루터는 예배의 삼 대 요소가 말씀과 기도와 찬송이라 했습니다. 생명력 있는 예배를 드리려면 세 가지에 주력해야 합니다. 예배의 첫째 요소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어서 양쪽의 날선 그 어떤 칼보다도 더 날카롭습니다. 그래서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쪼개고 사람의 마음속에 품은 생각과 뜻을 알아냅니다. 예배의 핵심은 말씀입니다. 살아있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복을 받습니다. 성령의 검인 말씀을 통해서 구원받고 바른 정신의 사람, 육체적 건강을 얻습니다. 마음속에 품은 모든 이념이나 사상까지도 고치십니다. 개인적으로는 성경을 탐독하고 공적으로는 설교를 듣고 말씀의 가르침을 받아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제일의 계시이며 성경은 제이의 계시며 설교는 제삼의 계시입니다. 예배의 두 번째 요소는 기도입니다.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우리 기도의 대상은 하늘에 계신 아버지이십니다. 기도의 내용은 무엇이든지, 즉 자유입니다. 기도는 조건적 축복입니다. 구해야 받는 것입니다. 기도 응답을 받으면 기쁩니다. 신앙생활이 맛이 납니다. 기도의 중보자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해야지 엉뚱한 이름을 대면 안 되는 것입니다. 예수 이름은 백지 수표와 같습니다. 절대적 신뢰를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사용하면 믿음대로 역사가 일어납니다. 예배의 세 번째 요소는 찬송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통해서 언제나 하나님의 찬양의 제사를 드립시다. 이것은 그분의 이름에 감사하는 우리 입술의 열매입니다.
찬양은 예수로 구원받은 자녀들이 믿음으로 드리는 것입니다. 항상 드려야 합니다. 하루에 일곱 번씩 새벽과 저녁마다 종일토록 찬양을 평생토록 항상 찬양해야 합니다. 구약의 제사는 예배입니다. 찬송 자체가 예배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찬송은 하나님이 받으시고 예수님이 받으십니다. 찬송은 그 이름을 증거하는 입술의 열매입니다. 열매가 삶입니다. 말씀은 씨라면 기도는 물입니다. 물이 없으면 싹이 트지 않습니다. 찬송은 나의 간증이며 나의 삶의 고백입니다. 사랑하는 주님, 예배가 살아야 교회가 삽니다. 말씀이 살아 역사하는 교회, 기도의 함성이 드높은 교회, 찬양이 넘치는 영적인 교회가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